뭐 타러 가요, 우리?
유료.
우와, 우리 유료 타러 간다.
유료 먼저.
재밌겠다, 재밌겠다!
우와, 우와, 무서워. 난 무서워.
뭐라고요? 뭐라고 하셨죠?
아니에요.
저 백이십은 넘어요.
언니 안 무서워해요? 네. 나만 무서워해요? 안 무서워. 대단해. 어, 누가 소리 질러요? 난 무서워. 우리 와버렸어.
가벼운 순서대로 타야 돼.
잘 가요, 가비 언니.
안녕.
가비 언니 안녕. 언니 살아서 봐.
준비되셨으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출발.
어, 무섭겠다.
다음 올림이고요.
우리 보트 왔어요. 아, 우리 너무 무서웠어. 첫 방이 너무 컸어. 삐디 언니 재밌었어요? 재밌었어. 삐디 언니 재밌었대요. 무서워요? 어때?
어, 이거
너무 뺄 것 같은데? 오빠 살아서 봐요. 언니, 언니 화이팅! 어, 우리 언니, 우리 언니.
조심히 다뤄주세요. 안녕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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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잘 가. 언니, 언니 잘 다녀와요. 어, 개 무섭겠다.
자, 그리고 제 안전요원내과 이 차선으로 내려가겠습니다.
언니.
준비되셨을까요? 자, 출발할게요. 하나, 둘, 셋.
미쳤다니까 이거 진짜. 어. 와 이거 진짜.
와.
와 이거 진짜.
남편이 카메라 들고.
우리는 그냥 쉬어.
우리는, 우리는 이제 좀 체력을 비축해. 아니, 저 정도는 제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정도면 제가 자신 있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이거 진짜 일...
이거 탔으면 얘는 안 무서울 거예요.
아니야.
어, 까티 언니다. 언니, 무서워.
아, 갑비였구나.
어. 니 코에 안 다쳐. 어, 나 무서워. 나 못해. 다녀오세요, 가피 언니. 나는 초등학교 해양 생존수영 배우고 있으니까.
난 타. 이거 찍어줄게. 이거 옆에서 다 구해줘요. 구해주는 거랑은 별개야.
저 내가 무섭잖아요, 우선.
아 분량 안 나오게 왜 이래?
우리 안 타.
네, 뭔 소리야. 촬영해야죠. 촬영이 중요해. 지금 뭐 수영이 중요해. 촬영이 중요하지.
아 분량 안 나오게 진짜.
봐봐요, 가피 언니 혼자 지금 떨어지는 거 다 찍어야 된다. 가피 언니.
우린 안 타.
그녀만 타.
이 사람들만 타.
Ariel, listen to me. The human world.
여기 보세요.
자, 빨리 와라. 나는 대기 중이다. 여기서 난 문제 없어요.
아니, 좀 모여서 가주세요, 여러분. 너무 찍기 힘들어요. 물에 들어가고 있어.
언니 깊어요.
뭐라고? 잠깐만.
어, 난 깊은데? 언니 괜찮아.
음.
수영 안 돼.
여자들의 흔한 휴가.
거기에 따라온 남자. 혜선이 뒤에 봐보실래요? 키위새 세 마리? <laughs> 우리 진짜 모르겠죠? 우리 다 키위새야. 난 알고 있어. 우리가 이렇게 하자. 우리 예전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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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는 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, 이렇게. 야, 내가 아이디어 줬다.
사람들이 들어갔다 나오면 될 것 같은데.
뭐라고? 네? 누가 찍어요?
빨리 들어가. 하나, 둘, 셋.